약간 그, 그 정글로 있는 사파리, 사파리 들어간 길.
어.
I will send you the menu if you would like to book it first.
오케이.
우리 써도 되는 자전거지.
Here for the two.
야, 오케이. 아.
신발 벗고 가? 우와.
오. 와, 대박이다.
<laughs> 우와, 샴페인도 있어.
Champagne. Chocolate a little bit. I will grab here for.
Oh my god.
형이다.
음.
So allow me to show you a little bit about the villa. Uh, here for the light squid for indoor, the speaker. Here for the yeah life vest.
와, 바깥에서 씻을 수도 있어. 뽀뽕뽕. 짱이야. 너무 좋다. 저기 바다 나가볼까? 나가면 이렇게 바로 우리만의 바다가 있어. 우리만의 바다야?
어. 여기 열려 있겠지만
우와. 썬베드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지?
여기 선배 여기 넣었는데? 우리가 옮겨, 옮겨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어. 대박이야.
우와.
여기 바다 훨씬 더 이뻐.
음. 근데 진짜 자연이야.
음.
아직 이런 데 처음 와봐.
너무 좋은.
어, 너무 예쁘게 나와, 근데 오빠 영상이. 너무 예뻐. 벌레는 많을 거야.
아, 벌레 많을 건데 되게 없앤다고 매일 되게 뿌린대.
음.
자, 먼저 아이스크림 먹자.
좋아. 아,
어, 너무 이쁘게 나와, 근데.
내가 예쁜 거야. 장난이야.
<laughs> 여러분, 이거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일한 거 아니에요.
<laughs>
푸는 거 아니에요.
Thank you.
어때?
초콜릿 넣어서 진짜 맛있어.
음, 여기 수영장. 와, 근데 진짜 자연이니까 너무 이쁘게 나와. My lady.
나 먹으러 갑시다.
우왕. 진짜
바보.
예쁘다. 비싼 술들이 잔뜩 있네.
오.
오, 의자가 엄청 신기하게 생긴 의자네.
음.
Are you chatting first? 예. 아, 맛있다, 와인.
와인 맛있어?
So delicious. 너무 맛있어. 와인 엄청 시원해. 별로면 바꿔.
응.
레드 와인 맛있으니까 레드 와인으로 바꿔.
여기.
Very good. 뭔데 오빠 거?
팬케이크.
Can I introduce for you the food? 아,
Yeah, here the the best signature Nha Trang.
뭐야?
열리면은 버섯이랑 고기랑 정확히 뭐 여러 가지 야채들이랑 근데 팬케이크야. 많이 먹어야지.
이거 봐봐, 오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음, 땡기는 거야?
이렇게 빼는 거야. 아닌가? <laughs> 먹는 거.
음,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음, 음,
<laughs> 뭘 먹지도 않았어.
음, 확 향이 났어.
아, 뭔가 나도 고급스러운 분위기 이렇게 우아하고 싶어. 왜 웃어?
아,
음, 맛있어.
맛있어?
약간 한국 전 잘하는데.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너무 맛있는데?
아, 엄청 좋아하구나, 이거. 전 약간 그 역시 하, 한국인 좋아할 만한.
이건 한국 사람이면 싫어할 수가 없다.
음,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전을 좀 고급스럽게 먹는 느낌?
음,
간장 찍어 먹어도 맛있겠구만.
<laughs>
이거 먹어볼래? 맛있어.
음,
뭐가 더 맛있어?
이거.
진짜? 난 그거.
음, 음, 분위기도 좋고 뒤에서 파도 소리 이렇게 들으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어 로맨틱하다, 로맨틱해.
신혼여행 같다. 음.
거기 안에 아, 있는 재료들은 여기 가든에 있잖아. 거기서 쓰는 거래.
음, 오빠.
음.
오빠랑 다니니까 약간 통역사 데리고 다니는 느낌이야.
<laughs>
<laughs> 어, 좋다. 너무 좋아.
메뉴를 한번 설명해주고 내가 시키는 그 beef, beef, lemongrass beef 그 같이도 이제 그 감자튀김도 나오고 서연이가 morning glory, morning glory를 주문했고요. 여기에 새우, 새우, prawns. 자, 근데 너무 푸짐하게 나온다.
너무 많이 나온다. 이거는 육 인 식사야, 우리한테.
<laughs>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다.
그러니까 나 지금 술 먹고 싶어도 들어갈 데가 없어.
<laughs>
<laughs> 저거 해도 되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해도 돼.
그래?
응.
진짜?
하자.
그래.
자, 진 사람이
내일 저녁 내기.
평생 결혼하기.
어? 평생 결혼해? 그럼 뭐야, 이겨도 평생 결혼하라며.
그럼 지, 어. <laughs>
<laughs>
근데 나 포켓볼 잘 못하는데?
나도 잘 못해.
아. 우리가 여기서 우리 침대에 있어. 보여?
응, 하트 침대 뭐야?
하트 침대. 별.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baby. Let's go.
Come on, baby.
짜잔. 자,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야?
보여, 보여, 보여. 실루엣 보여, 실루엣. 우. 자, 이제 우리 조식 먹으러 갑니다. 조식 먹으러 가는데 여기 리조트에서는 우리 바로 그 식당 옆에 있어가지고 걸어서 갑니다.
여기 다 한국말을 너무 잘하고 영어도 너무 잘해서 가는 데들이, 그지?
음.
베트남 말을 할 일이 없으니까 안 하게 되네. Good morning. 봐봐, 또 good morning이라고 해주잖아.
예. Good morning.
너무 예쁘다. 좋다.
맛있,
다운메이드야.
맛있겠다.
응, 빨리 먹고 싶은데.
<laughs>
<laughs> 음, 매일 바뀌는구나.
그러니까.
바다가 너무 좋다.
오.
날 믿어.
<laughs> I trust you always.
You trust me. Always?
Always.
Always.
<laughs> 왜?
그냥 보고 있는 게 예뻐서.
너 이쁘잖아. 좋다. 근데 좀 먹다가 바다를 좀 보다가 다시 먹다가.
음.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바닷소리 계속 들리니까 운동하고 있는 기분이어가지고 살 안 찌는 것 같다. <laughs>
아? <laughs> 뭘?
수영하고 있는 기분이잖아, 아니야?
어, 전혀 그런 거 아닌데?
<laughs>
전혀 그런 건 아닌데?
지금 내가 무슨 생각하게?
라운드 갑시다.
응?
라운드 투 갑시다. 다시 한번 음식 가지고 가자.
아니.
다 먹었거든.
아니, 그건 맞아. 오빠 먹는 거 기다리고 있어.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야. 다음 숙소 어디로 하지? <laughs> 아, 우리 이 삼 일 뒤 숙소를 아직 못 정했어. <laughs> 큰일 났다. 돼지가 되어버렸다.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 여기. 안 먹을 수가 없어.
뭐가 이렇게 우나 했더니 원숭이였어.
안녕. 오, 코리 방에 그 인형을 넣어줬잖아.
엄청 예쁜 원숭이야. 어, 저 원숭이잖아.
음, 거기서는 이렇게 보호해주는 원숭이래.
아, 여기.
그래서 이 인형을 가져가면은 그 한 이십 불? 그러니까 한 이, 삼만 원 정도? 더 그 체크아웃 할 때 더 내. 더 내고 그 돈을 그 원숭이를 보호해주는.
어. 어, 우리도 할까? 근데 왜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그래서 거기
꼬리가 흰색이고 약간 그, 아, 그 이름이 긴 꼬리 원숭이인가? 뭐 그런 이름이 있을 텐데. 나 옛날에 동물백과 많이 봐서 아는데.
이쁘게 생겼어.
음.
그 꼬리가 엄청 그 하야, 하얗고 엄청 길어.
기, 하얗고 길어.
그 화면에서 제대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나 핸드폰으로 좀 찍을걸.
에. 어, 애기 안고 있나 봐. 지금 꼬리가 꼬리가 두 개 보여. 애기 안고 있어. 뭐라고? 뭐라고? 나한테 무슨 얘기?
오빠 지금 밤에 티셔츠 입은 것도 그런데 지금 여기 초 빨간 거 다 흘려가지고.
다 흘려가지고. 그래서 뭐라고? 꼴보기 싫다고?
꼴보기 싫어요.
응,
모든 activity들도 이제 예를 들면 뭐 배 타잖아?
응,
그런 activity 있잖아?
응.
그러면 조금 멀리서 해야 돼. 여기서는 이제 그 자연을 좀 어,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걸 계속 뭔가 신경을 쓰는 것 같아, 여기.
자연을 망가뜨리면 안 되니까. 음,
그래서 이 원숭이도 원숭이 이제 보호해주는 그런 것도 약간 아예 그런 연구원? 그래서 우리는 챙길까? 그 인형?
응. 원숭이들 도와주는 그거라며. 그거 기부하는 거라며.
음, 기부하는 거야.
그럼 사야지. 가족끼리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귀엽더라.
귀엽지?
응, 응,
리조트 앱에서 여러 가지 activity를 다 있는데 우리는 몇 개를 일단 체크를 했고 시간을 조금 있으니까 그 전에 수영도 하고 그리고 뭐 카약 있다고 하니까 카약도 할까?
응. 좋아. 카약을 먼저 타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카약 먼저 하자.
아야, 발 아파. 저 여러분, 전 영상을 위해 과감하게 핸드폰을 들고 탑니다. 사실 멍청이처럼 그 샀거든요. 방수팩? 근데 안 위험할까봐 안 끼고 왔어요. 와, 그거 하니까 더 원피스 그거 같아.
바다 위에 있으니까.
아니, 그 파란 색깔 조끼가 엄청 그 루피 같아, 루피.
아, 아 빨간색으로 할 걸.
아, 그러게?
아, 한번 파란색으로 했었다.
이거 같이 보려고 제가 과감하게 핸드폰을 들고 탔어요. 방수팩도 안 하고. 무서워 죽겠어.
어, 그러니까 그 우리가 저희가 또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
어떤 아저씨가 나한테 어 good afternoon 이렇게 영어로 하고 선이를 보니까 Xin chào <laughs> 이렇게 모자 때문에.
백인 아저씨.
백인 아저씨 어
아, 진짜. 아니라고 계속 하는데 어쩔 수 없나 보네.
<laughs> 아니 그 모자 때문에 그래 지금.
왜 나 진짜 오지? 나 진짜 베트남 사람 같다. Xin chào.
Xin chào.
스노클링 가보자고.
가자.
어, 너무 예쁘다. 이걸로 담으면 좋겠지만 핸드폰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안 돼요.
<laughs> 열심히 찍는 중이야. 아이, 물 먹었다. <laughs> 음.
아, 너무 바빠.
<laughs> 스노클링 다 하고 이제 아 무슨 그 activity 거기 신청하는 데가 있는데 우리 지금은 body scrub 만드는 activity 하러 가, 하러 갑니다.